아, 돌아와 버렸어. 음, 밤하늘에 떠오르는 거대한 지크프리드 씨는 일단 제쳐두도록 하고요. 그게 제일 중요한데? 엘리자베트 씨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란 게 대체 뭘까요? 어, 그, 녹색 사람, 너 뭔가 알고 있군. 어? <laughs> 하하하, 시침이 떼지 마라. 조금 전에 너만이 당황하지 않고서는 이렇게 될 만도 하지 라는 표정을 짓고 있지 않았느냐? 어, 뭐, 그래, 뭐, 아마도? 뭐, 대체 뭐야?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란 게 뭔데? 댁 말이지, 그, 길거리의 모습을 보고 깨달은 거 없어? 길거리? 음, 아, 그러고 보니 할로윈 준비를 하고 있지 않았었지? 음, 다들 집안에 들어박히고 있었어. 아, 그거는 여왕이라는 분이 할로윈을 금지했기 때문 아닌가요? 아니, 그렇진 않아. 할로윈 준비를 하지 않았던 것은 여왕이 오기 전부터 계속 그랬었어. 어? 말하자면 그런 얘기야. 할로윈이라고 들뜬 나머지 관련된 일 처리를 아무것도 하지 않았잖아, 댁이. 아, 가, 아, 가 아니랍니다요. 어? 아니, 댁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니까 마을 녀석들은 축제 준비를 해도 되는지 알 수가 없다고. 어? 병사들은 준비를 진행해야 할지 멈춰야 할지 대혼란이었다고. 오케이? 음, 할로윈 기분에 취해서 호들갑 떨고 있었던 건 댁 한 사람뿐이었단 말입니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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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건 너무하군요. 그거였어? 너는 축제도 준비시키지 않고서는 혼자 들떠 있었던 거냐? 어이가 없구나. 아니, 부하를 돌보지 않으면서 어찌 두령이라 할 수 있지? 아니, 두령은 일단 수하들의 먹을 것을 확보하는 법인데, 음? 아니, 그, 음, 자신의 배를 채우는 것은 그 다음 일이다. 응? 응? 아니, 하지만 그 라이브 준비 때문에 바빠서 그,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거는, 어, 변명의 여지가 없네요. 아, 어떡하지, 그 강아지, 그 아저씨 무지무지 화났었는데? 그러면은 뭐, 분위기를 제대로 띄워보자고. 띄운다니, 하지만은 어떻게? 그야 뭐, 어, 마을 사람들에게 할로윈의 개최를 선언하기만 하면 되잖아. 음, 맞아요, 엘리자베트 씨. 그 할로윈을 제대로 개최하는 거죠. 아니, 그렇지만, 하지만 어떻게 호박을 나눠주고 과자를 뿌리고 꼬맹이들에게 할로윈 가장 준비시키고 뭐 그 뒤에는 분위기에 이끌려서 방황하는 유령들을 뭐 퇴치하고 다니면 되지 않을까?
음, 알았어. 음, 그러면 너 선언하거라. 에? 이 자리에서 과자가 흘러넘친다는 약속의 축제, 그 시작을 선언하란 말이다. 도령인자라면은 큰 소리 한 번 정도는 질 수 있겠지. 어? 아니, 그, 그보다 내 놈의 목소리라면은 뭐 쉬운 일이겠지. 아, 그러네. 음, 음, 음. 마이크에 대고 립싱크 하는 거는 뭐 내 자존심에 허-, 허락이 안 되지. 어. 자, 간다. <clears throat> 자, 내 이름은 체이테성의 성주 엘리자베트 바토리. 늦어서 미안해. 음, 지금 여기서 할로윈의 개최를 선언하겠다. 아, 조심해. 그 선언과 함께 망자들이 그 쏟아져 나왔는데. 아하, 예정대로, 예상대로 너의 말에 망자들이 소환되었구만. 자, 지금부터가 할로윈이란 축제의 개최다. 자, 마스터. 음, 펌프킨 헤드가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모조리 박살내도록 하죠. 음, 마스터, 나 노력할게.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할로윈을 성공시키겠어. 아, 역시 마을에서는 할로윈을 축하하고 있지 않네요. 기분 탓인지 마을 분들도 뭐 기운이 없어 보입니다. 어, 우선 길거리를 할로윈스럽게 바꿀 거야. 알겠지, 강아지? 어떻게? 어? 그건 그, 어, 내가 한다고 결정하면은 뭔가 멋대로 그렇게 되거나 하지 않나? 될 리가 있나? 그, 어, 대기 어느 나라 공주님이라도 되냐고. 음, 우리만으로는 일손이 부족합니다. 마을 사람들의 힘을 빌리도록 하죠. 아, 알았어. 그러면은 그, 이 마을의 돼지들에게 뭐 명령을 하지. 음, 돼지라고 불려서 기뻐할 만한 인간은 없습니다요. 아니, 어찌된 사정인지 차근차근 설명하라고, 영주니깐. 뭐야, 그 내 팬들은 대부분 좋아해줬단 말이야. 어, 익명을 희망하는 유럽 울새도 뭐 삑삑하며 기뻐해줬으니 뭐 주인인 당신도 기뻐하던 거 아니야? 아니, 그 뚱보새랑 나는 그 아무런 관계가 없어. 그. 아니, 그 멋대로 따라온 것뿐이라고 그새 진짜로. 음, 엘리자베트, 인간을 획일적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어, 할로윈을 성공시키고 싶다면은 모양새를 갖춰서 부탁을 해야 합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그러면은 어쨌든 흩어져서 한 집씩 부탁해볼까?
음, 그때 호박도 팍팍 건네주는 느낌으로 하면 되겠지. 음, 그렇네요. 그러면은 두 시간 뒤에 이곳으로 집합하죠. 자, 좋아. 그러면은 해산. 어, 어, 나 어디로 가야 돼? 따라와, 따라와. 팔로우, follow me. 날 따름. 음, 엘리자베트 씨는 저희와 같이 가죠. 이상한 언행으로 사고라도 치면은 곤란하니깐요. 음, 음, 그럼 난 이 집이나 지켜야겠구만. 아, 여기서 기다려주마. 음. 음, 다들 모여 계시네요. 저희는 전혀 소득이 없었습니다. 마스터, 어, 마음이 무겁네요. 그쪽도 그런가? 어, 로빈후드 당신은? 영 글렀어. 전혀 반응이 없다고. 다만 뭐랄까 축제를 하고 싶어하는 기색은 있었지. 네, 그거는 동감입니다. 말을 흐리긴 했지만은 할로윈의 거부감 같은 거는 없다고 생각됩니다만. 으, 용서 못하겠어 진짜. 아니, 할로윈은 어른아이와 모, 어른 모두가 즐기는 축제인데 엘리자베트는 집정자로서의 뭐 관록이 좀 부족했던 모양이네요. 덧붙여 말하자면은 피라미드의 여왕이 할로윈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시작하지 못한 듯합니다만. 정말인지 어디의 여왕일까요? 피라미드를 저런 식으로 사용하다니. 이집트요. 아니 저기 그 나의 어디가 문제라는 거야? 복장. 용산대? 할로윈은 금지다. 아니 또 너희들이냐? 아 그렇지. 있잖아 거기 있는 사람. 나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들어? 자, 날 봐줘. 어떻게 생각하지? 보... 아니 잠깐만. 아니 어떻게 생각하냐니? 노출은 적당히 해야지. 다치면 아프다니까. 그 방어구가 그게 뭐니 그게. 아, 센스 완전 없어 진짜. 지금 소리는? 음, 또 뭔가 소란이 있는 거냐? 뭐 나와는 관계없는 이야기겠지만. 왜냐면은 내 앞에 드디어 마을 사람이 나누는 추, 초콜릿 케이크가 있기 때문이지. <laughs> 아, 아까워가지고서는 손을 댈 수가 없군. 음, 어디서부터 베어 먹어야 할까? 음, 음, 어디를 씹어도 맛있어 보이지 않는가? <laughs> 이놈 이놈 좀 보게. <laughs> 아, 역시 이것은 아껴가면서 구석부터 조금씩 맛을 봐야. 멋이!
당신은? 아, 슬픕니다. 이미 내 이름이 나왔는데 물음표로 나오다니, 아, 슬퍼요. 마을을 오렌지빛으로 물들이는 것은 여왕의 본의가 아니라는 것이 무척이나 괴롭습니다. 네, 뭡니까 이 훈남은? 저는 트리스탄, 구 원탁의 기사, 현 여왕의 기사. 탄식의 트리스탄, 혹은 저물어가는 석양을 보며 생각에 잠기는 트리스탄이라고 불러주세요. 좀 길어야. 길어! 길다고! 경, 귀국은 아처니까 앞으로 나서지 않아도. 새로운 적? 아니, 도망쳤습니다! 어, 지금 뭐야, 뭐, 뭐가 지나갔지, 그? 경? 어, 어, 어디로? 아, 이번에야말로 새로운 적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렌, 시앙! 경, 경, 잠깐, 잠깐, 갑자기 맨손 조르기 아니, 잠깐, 무슨 일입니까? 잠깐, 잠깐. 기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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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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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탭. 음, 내본이 시작됐습니다. 마스터 지금 공격하죠? 저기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그, 저 흑기사만은 절대 용서가 안 됩니다. 아니, 하여간 저 남자를 가외인 요리처럼 마슈마슈 해야 한다고요? 마슈마슈 해야 한다고? 저의 연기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해치워버려 마슈커! 네, 갑니다. 각오하시길. 경경 적적적적적 저기 왔어. 적적적. 엔러미. 아, 이 사이에 아, 음, 우리의 패배로군요. 슬픕니다. 트리스탄 경과 렌, 아니 그 수수께끼 흑기사경이 패배했다 그렇게 부르는 거야? 하여간 이 말은 할로윈을 축제해야 할, 거, 할 거야 진짜. 아무튼 불평 허락하지 않겠어. 자, 당신들도 이걸 뒤집어 쓰고 축하하라고. 범프킨 헤드, 아니 잠깐만, 하다못해 투구는 벗게 해줘야지. 그 참말 많아. 디버프. 아, 저 기사들 울면서 도망쳤죠. 음, 대기 그 이집트 마술로 벗겨지지 않도록 저주를 걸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아, 고마워 니토크리스. 뭐, 모처럼 헬, 할로윈이니깐요. 아니, 그보다 엘리자베트. 이로써 마을 사람들도 여왕을 두려워하지 않고서는 할로윈 준비를 할 수 있겠죠. 음, 그러네. 자, 다들 할, 기사들은 전부 다 쫓아냈어. 마음 놓고 성대하게 할로윈을 개최하는 거야.
그, 어, 경, 그, 졌는데도 이상할 정도로 기뻐해, 기뻐 보이는데요, 그. 뭐, 저도 기쁩니다만. 소녀의 성장은 빠르군요. 십 년은 걸리리라 짐작했습니다만. 퀵! 음, 잠깐만, 뭐, 그렇죠. 뭐, 이로써 소녀는 여왕과 마주할 권리를 얻었습니다. 남은 것은 뛰어넘을 수 있는가 없는가, 우리도 뭐 직접 눈 확인해야겠죠? 음, 음, 그 말이 맞습니다. 그러면 몰래 도망치죠. 어이, 도망친다! 아, 이 정도야. 아이, 불경한 패배자라면은 얌전히 머리를 조아리고선 처벌을 기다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달라붙어주세요, 메리드님. 아, 저는 슬픕니다. 기사인자 마지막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당연. 아, 휘슬이 울려 퍼질 때까지 게임은 끝나지 않는 겁니다. 음, 자, 탈출입니다. 내 놈이냐? 거기 있는 수상해 보이면서도 확연히 종족이 달라 보이는 꼬마 비켜주시죠. 보시다시피 저는 여성에게 손을 대지 않는 신사의 이상과 꿈과 현실 그리고 모든 것이 결정화된 기사. 설령 인간이 아닌 존재라고 해도 손을 대진 않습니다. 오히려 십 년 뒤라면은 한번 자리를 마련해보고 싶을 정도. 아, 하지만은 아무래도 달기가 충분한 모양이군요. 만약을 위해서 회피 스킬이라도 하나. 그 바람을 가르는 현 내 놈이구나. 이 사악한 녀석 같으니라고. 나생문 대원기. 아니, 강화 해제라는 보고라니. 잠깐만, 추잡할 것에도 정도가 있지 않습니까? 한 방 더! 자, 달려라 소겐비. 초콜릿 케이크의 원한이다. 연발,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속도. 봄. 음, 아 이런 반대 방향으로 날려려나? 아, 피라미드 방향으로 날아갔네요. 이래서 난 일부러 도망치게 해준 꼴이로군요. 아니 그, 그 뭐냐 그, 그, 아니 그 있잖아 그, 그, 그 승부의 묘미라는 거야. 그 난 아무것도 잘못한 거 없다. 응? 아, 이바라키 때문이 내일 오야 할고. 뭐냐, 아니 슈텐, 슈텐 아닌가? 슈텐 없어? 어? 슈텐 없었어? 이상한 흉내 내지마. 깜짝 놀랬잖아. 아, 아, 아. 이바라키 씨, 자자자자, 진정하세요, 진정. 하여간 그, 이 마을은 해방되었어. 자, 이제는 그 여왕이 그만두라고 말을 해도 멈추지 않을 거야. 아, 세상이 할로윈의 기쁨으로 가득 찼네. 자, 반사적으로 나도 한 곡 선보이고 싶어졌어. 아, 그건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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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다시 스타트 지점으로 돌아가게 될 테니까. 어째서? 뭐라? 어린아이들이 오, trick or treat, trick, trick. 아, 저 말인가요? 저는 그, 아, 죄송해요. 과자는 장난치자. 장난치자.
마스터까지? 보. 아, 보씨가 닥터가 숨겨놓았던 참깨만주를. 오, 과자, 그것도 과자에 들어가는 건가? 아, 살았습니다, 보씨. 보. 음, 음. 어이, 양이 부족하다. 그리고 익히 먹어본 맛이로군. 음, 조금 더 서양 느낌의 먹거리를 나는 소망한다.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이 마카롱이를, 음, 그건 뭐지? 일단 겉모습이 좋아. 어, 화려하구나. 음, 그리고 이 식감 부드럽고, 음, 그러면서도 부서질 듯이 바삭하고, 안은 척척. 아, 겉바삭, 속촉촉. 음, 아, 이거 뭐냐? 어, 색깔마다 맛이 다른 건가? 녹차 맛에 밤, 딸기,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그야말로 과자의 만화경이 아니냐? 마카롱은 뭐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자니까 이바라키 도지에게는 특효겠지? 그러겠지? 음, 할로윈 즐거워라. 어머어머어머, 그러네. 즐겁네. 자, 호박유령이다. 음, 왠지 이제야 간신히 할로윈답게 바뀌었네요, 마스터. 음, 할로윈은 이래야지. 네, 이런 모습이어야죠. 음, 축제를 올바르게 진행하는 것이 역시 파라오인자의 의무. 아, 저도 슬슬, 아, 저희도 슬슬 그걸 이해해줬으면 좋겠습니다만. 자, 여왕이 있는 곳으로 가자. 라이브, 아니, 아니지. 어, 라이브도 중요하지만은, 무엇보다 이 할로윈을 다 같이 즐기기 위해서 그 여왕을 타도하는 거다. 오. 음, 보호씨가 하고 싶은 말 어째서인지 알 것 같네요. 멈춘 시간을 살아가는 영령이라도 무언가를 이해하고 무언가를 키우려고 한다. 음, 그렇네요. 설령 그것이 하룻밤 한정의 꿈이라고 해도 꿈을 꾼다는 것 자체는 결코 쓸데없는 것은 아니니까요. 자, 슈키리의 라이트. 네? 음, 미안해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음, 당신에게 구태여 말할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어, 네? 자, 가죠. 그리고 다시 한번 그 문지기랑 대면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떠나기 전에 한 곡 정도는 역시 괜찮지 않을까? 안 돼. 안 돼요. 절대 안 돼. 음, 여기에도 호박이, 호박이 있어. 자, 팍팍 수확하자고. 어, 머리에 호박을 떼어내며 돌아다니는 것을 과연 뭐 수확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저의 동굴까지 호박이, 아, 바로 퇴치하죠. 엘리자베트 씨에게는 미안하지만은, 어, 이 동굴에 할로윈 장식은 불필요합니다.
왜냐면은 그래요. 왜냐하면은 겹친단 말이에요. 그 재고 랜턴하고 매제드님의 방향성이 바, 어? 어. 추우니까 단숨에 달려가자. 음, 차가운 초콜릿을 입안에서 녹이는 건 색다른 맛이 있지만, 아, 너무 차가워가지고서는 이가 빠질 것 같구나. 저기, 음, 음, 어, 음, 그, 어, Trick or treat 아저씨. 음, 축제 소리가 들려오는군. 어, 그래. 뭐, 깨달았구나. 그렇지 않으면은 뭐 누군가가 깨닫게 해주었거나, 뭐 둘 중 하나겠지. 뭐 깨달았다면은 너도 어느 정도는 봐줄 만한 구석이 있었던 거겠지. 누군가에게 깨닫게 해주었다면은 너와 함께 있는 자가 너를 걱정해준 것이었겠지. 그 결과만 보아 판결한다. 백성들이 행복해졌다면은 이 앞으로 나아갈 자격은 있어. 아, 아저씨. 하지만 이 모습에 나는 너에게 특히 엄격하다. 너는 수많은 죄를 저질러서 마구니가 아니 그 중에 한 가지 영령이 된 나로서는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죄가 있지. 죽음으로 속죄하라고는 하지 않겠다. 속죄할 기회 따윈 주지 않을 테니까. 어? 왕으로서의 나는 너그럽고 고뇌하는 인간이지만은 무인으로서의 나는 그 어떤 사악한 존재도 용서하지 않아. 불의와 부덕으로 백성을 희롱하며 무지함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살인귀여. 네 놈의 죄는 백년이 지나도 깨지 않는 악몽. 네 놈의 악은 역사에 새겨진 죄과다. 그 누구도 찾지 않는 암흑으로 돌아갈 때야. 그러면은 철두철미하게 몰살시키겠다. 흡혈귀라는 가공의 존재에 나의 창이 부서지다니. 부덕의 소치는 내 쪽에 있었단 말인가. 저기 그 아저씨? 네 놈에게 아저씨라고 불릴 이유는 없다. 그렇게 불려라 하는 거는 왕인 나일 테지. 우리 서번트의 다른 측면은 다른 사람이나 마찬가지일 때도 있어. 지금의 나처럼 말이지. 하지만 그래도 그 아저씨는 아저씨고 그, 그 나를 싫어하는 걸지도 모르지만은 그 도저히 용서받을 짓을 못한 어, 못할 짓을 뭐 저질러 버렸다고는 모르지만은 그 그래, 네 놈은 죄를 범했어. 세계는 네 놈의 죄를 셈하지 않겠지. 네 놈의 연기에도 그 죄는 새겨져 있지 않을 거야. 전부 없었던 일이 되어버린 세계의 이야기니까. 하지만 난 잊을 수가 없어. 나의 아내, 나의 사랑, 나의 빛나는 마지막 이성을 내 녀석은 부정했어.
그 아름다운 여성을 위해 나는 네 놈을 용서하지 않겠어. 설령 그녀가 너를 용서한다고 해도. 음, 엘리자베트 씨, 그, 아, 그렇군. 왠지 나도 모르게 그 기억이 났어. 그 귀찮은 일인데 그 일리가 모호한 상태라는 건 그, 아, 저 블라드 삼 세와 엘리자베트는 뭐 적잖은 인연이 있어서 말이지. 엘리자베트와 뭐 블라드 나리 어느 쪽이 뭐 옳고 그른가 하는 얘기가 아니야. 그 세계라는 거는 그 인간의 도덕 따위로 움직이지 않아. 그저 존속에 유익한 것을 채용하지. 죄가 깊어도 파렴치해도 뭐 어쨌든 속죄하겠다며 뭐 고개를 들었던 아가씨와 그 어떤 속죄도 인정하지 않고 그저 숙정을 추구했던 저 나리의 신념은 뭐 세계에는 뭐 같은 죄인 거지. 어, 뭐 그렇네. 음, 똑같으니까 유효한 쪽을 사용한다. 일리 계속을 위한 거라면은 악이라도 사용해도 사용한다. 뭐 일리의 계속을 바라지 않는다면 의의가 없다고 해도 불필요한 영령으로서 뭐 허가하지 않는다란 말이지. 뭐 그렇지만은 그렇다면 저 블라드 삼 세도 일리 계속을 바라고 있었겠지. 음, 무엇보다 이렇게 서번트로서 소환되었잖아. 음흠. 음, 그러겠지. 나도 인간을 증오하지. 음, 좋아할 수가 없고 신용하지 않아. 그렇다고 해서 인간 세상을 멸할 생각은 없어. 무엇보다 인간은 쓸모있는 생물이라고. 어, 인간이 있으니까 우리가 있다. 인간이 없는 세계에는 나도 슈텐도 뭐 불려 나오지 않겠지. 아, 그러니까 그 뭐냐, 그 붉은 불이요. 어, 그 뭐 내 놈이 얼마나 많은 죄를 쌓아왔다 할지라도 말이야. 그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어. 뭐를 바라지 않는 한 내 녀석도 영령 중에 한 명이지. 물론 뭐 반영령이라는 뭐 영령에게 쓰러지기 위한 산 제물로서이겠지만 말이야. 어, 뭐 그러네. 고마워. 어, 감사의 말을 하도록 할게. 자, 그러면은 뭐 오래 기다렸네 강아지. 자, 여왕과의 결전이야. 자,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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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해. 음, nice reaction, thank you. 자, 성을 되찾으면은 나의 라이브를 보조할 수 있는 권리를 줄게. 거절하겠음. 아니, 음, 음. 어, 곧바로 마스터의 한 새끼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원래 파랗거든 내가. 어째서? 어째서일까?
어, 설마 진짜 도착했을 줄이야? 아, 나의 대책이 어설펐다는 이야기인가요? 아니, 뭐 진정해야지. 진정하는 거야. 그래, 뭐 실패는 누구라도 할 수 있는 법. 나도 예외는 아니야. 음, 음. 오히려 아름다운 여왕에게만 부주의한 실수가 허락된다. 역설적으로 뭐 부주의한 실수야말로 여왕의 증거. 아, 뭐 좋아. 음, 할 수 있어. 나에게는 과실이 없다고 증명이 되었습니다. 음, 그렇게 되면 돼지인데다가 패배자이기까지 한 기사들 일어났어요. 다음은 총력전입니다. 이 토지를 지배하는데 걸맞은 자가 누구인지 승부를 가려야 할 때. 자, 그, 저에게도 소원은 있어요. 소원을 이루기 위해 계속 여왕으로 남아있겠습니다. 자, 그것이 그분과의 계약이니깐요.